자, 다시 갈게. 페이지 230쪽에 281번 문제부터 먼저 풀어볼게. 그 3번 문제만 보면 이 식이 이 정적분으로 된다는 거에서 보면 f의 어떤 놈이 f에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하면 뭘 x로 치환했는지를 찾을 수가 있어. 보니까 2n분의 k가 x로 바뀌었지? 그래서 x를 2n분의 k라고 놓고 아까 얘기했듯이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뀌고 그 다음에 얼마 넣고 1 넣고 무한대 보내고 n 넣고 무한대로 보낼게.
K 1
1 여기다 넣고 무한대로 보내면 얼마니?
0
0이 되고 그 다음에 n을 여기다 넣고 무한대로 보낼 게 없네. 약분돼서 얼마가 되니까 이게 바로 아래 끝과 위 끝이 되는 거야.
2분의 1
여자 여기 보고 그 다음에 얘는 f에 이제 얘를 x라고 했으니까 f에 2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k에다가 이제 얼마부터 얼마까지 1, 2, 3 이렇게 넣을 거야. k 되려면 2n분의 1이고 2n분의 이런 식으로 가니까 델타 x, dx가 2n분의 얼마?
1 2.
1이 이게 dx 델타 x가 되는 거. 여기 있네. 맞아요? 이게 그럼 dx가 된 거야. 이게. 끝. 이게 이렇게 바뀌어야 돼. 근데 얘는 뭐가 붙어있니 여기에?
음.
2분의 1 있고 여기 0부터 1까지라고 해서 이거 구간문도 벌써 틀렸네. 됐어요?
네.
그래서 답은 3번이 틀린 거다. 또 질문. 쭉 넘겨서 그 237쪽까지니? 질문. 수정이 아까 질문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 맞다. 뭐더라?
여기
227번에 3번이었나?
227번?
227번에 3번.
페이지 몇 쪽인데?
아, 아까 말했는데.
227번이 뭐야?
227번이 아닌가? 이거 뭐야?
쌤, 그 전에 질문 있는데.
나 뭐지?
아, 샤프 11열 사람.
뭐?
222번에 4번이요.
H인데.
페이지 237쪽에 보면
샤프 11열의 사람.
저 이거 6번 했는데 다 틀렸어요.
222번에 3번?
샤프 11열의 사람.
4번이요.
4번? 222번에 4번.
샤프 11열의 사람.
뭐야? 227번 있잖아, 뒤에. <laughs> 아니야.
너 못 찾는 것 같아서.
샤프 11열의 사람.
자, 4번 보니까 y는 마이너스 x세제곱
뭐 이거 다 먹으면
뭐래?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 돼 있는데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 그래프를 그려야 돼. 여기서 만약에 실수를 했다면 뭐 때문에 실수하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밑에가 내려간다는 거, 그거 한 가지. 그 다음에 내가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얘 인수분해 되네.
네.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니까 x 플러스 3 나오니? 여긴 그냥 가로만 쳐주면 x 플러스 3이니?
네.
그럼 x 플러스 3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인데 그걸 여기 앞에 마이너스를 묶어 또 묶어내면 이렇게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얘는 다시 쓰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까? 여기까지 돼요?
네.
그럼 내가 대충 그리면 이게 어떻게 그려지냐? 마이너스 3 0 되는, 그 다음 마이너스 1 수정아, 그 다음 1 이렇게 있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끝에가 어떻게 된다고?
네?
이런.
내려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만 적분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얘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넓이를 물어봤으면 여기다 뭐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고 얘는 그대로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다시 식이 뭐냐? 아, 식은 integral 얼마서부터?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이 식에다 뭘 붙여줘야 돼? 이 fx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dx가 이렇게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그대로 써주면 돼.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자, 여기에서 우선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뭐게?
저요! 구간을 이어붙이나?
구간이 이어 붙이나?
아니네, 아니에요.
아니네, 아니에요.
아, 맞네.
구간. 땡? 아니 맞는 거 아니에요?
안에 게 틀리잖아.
식이 다르잖아.
식이 다른 거야, 이게 부호 다른 거는.
아, 나 장난하나.
기함수.
그렇지, 기함수 함수예요.
내 말이 저 말이었어.
<laughs> 이 보면 이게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얘는 해야 돼, 계산해야 되지만 얘는 기함수는 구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면 0이 된다고 했어.
0.
이런 게 기함수, 홀수차함수. 됐어요?
예.
짝수함수는 몇 배 된다고 했어?
두 배.
2배.
2배 된다고 했으니까 아, 얘는 이렇게 쓴다. 2배 0부터 1까지 얘네 없애버리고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3만 dx 해주자. 얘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얘는 계산해야지 뭐. 그대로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3 dx. 자, 이제 계산할게. 자, 얘 적분하면 얼마니?
4분의 1 x제곱.
4분의 1 x 4제곱 플러스 x세제곱 마이너스
4제곱. X세제곱. 2분의 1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고 마이너스 3 넣고 빼면 되니?
3x. 네.
자, 플러스 2에 자, 얘는 얘 적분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x세제곱 되니?
네.
플러스 3x 그 다음 얼마 넣고? 1 넣고 0 넣고 뺀다는 거지. 자, 이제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볼게. 마이너스 1 넣으면 4분의 1, 여기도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넣으면 자, 빼기 마이너스 3 넣으면 4분의 81, 그 다음 더 빼기 27, 그 다음 얼마?
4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 4분의 81. 27. 빼기 2.
빼기 2분의 9, 그 다음 얘는 플러스 9. 맞아요?
예.
자, 이거 이제 앞에 거고. 자, 더하기 2에 1 넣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 0 넣으면 0이니까 빼고.
네. 없어요.
이걸 답이야. 자, 계산 다시 해볼게. 자, 뭐 다 통분해서 계산하니 그냥 얘하고 얘부터 먼저 계산할까?
2분의 5. Oh my god.
20.
그럼 마이너스 20 되니?
네.
나 신발 없어졌어.
알았어. 자, 그 다음 얘 분수부터 먼저 계산. 얘부터 먼저 계산하면 얼마니?
4. 풀 4.
다시 아, 얘 플러스구나. 플러스 4가 되고.
4.
자, 이제 나머지 정수만 남았으니까 정수는 그냥 그대로 이 둘 계산하자. 얼마니? 2가 되고.
2
그지? 자, 얘네 둘이 계산하면 얼만데?
마이너스 18.
18
근데 앞에 뭐 있어?
플러스
18
플러스 18.
18.
그 다음 이건 얼마야 계산하면?
2 4
곱하기 2는 이렇게 하면 되지.
풀 4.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20이니까 이거 없애주자 이렇게.
8.
답은 8.
응.
자, 다음 또 질문.
나 있어. 잠깐 한 문제만 넘겨줘. 저요, 225에 3번이요.
225쪽?
5번.
225쪽?
번.
225번이 몇 쪽이야?
238.
238쪽.
아, 238쪽에 몇 번?
이거 뭐냐? 225번에 3번.
225번에 3번.
3번, 4번 같은 유리함수 못하겠어요.
유리함수 225번. 페이지 238쪽에 보면 225번에 3번 같은 문제 볼게.
아니, 243. 243.
Y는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 하고 이게 y축하고 x는 1하고 y는 3하고, 아니 y는 1이네. Y는 1하고 y는 3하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그래프 한번 그릴게. 얘 그래프를 먼저 그리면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만큼. Y는 루트 x는 이렇게 생긴 거거든. 원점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근데 마이너스 1만큼 가고 y축으로는 또 1만큼 올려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1.
여기 1이고 그럼 여기다 이제 0 넣으면 여기 2가 되고 뭐 이런 식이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고, y축은 누구냐면 얘가 y축이고, 그 다음에 y는 1이면 어디냐면 y는 1이면 여기가 이제 y는 1이지. 맞아요? 여기 x축, 여기 0, y는 1, 이게 y는 1.
네.
그 다음에 y는 3이면 대충 여기 정도 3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지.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거고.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y축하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어디냐면 얘하고 얘지.
자, 그래서 얘를 이 넓이를 구하고 이 넓이를 각각 구해도 되고, 그 식은 항상 내가 적분을 얼마서부터 얼마까지 하면 돼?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
0.
0까지는 항상 이 넓이는 위에 거에서 항상 아래 거 빼는 거야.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뺀 다음에 적분하면 돼. 자, 여기는 이쪽은 얼마서부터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0.
0까지는 이 위에 게 누구야?
저거요.
이거잖아.
네.
거기에서 얘 아래 게 뭐야? 1이잖아. 얘에서 빼면 1 없어지니까 뭐야? 루트?
루트 x 플러스.
아, 너네 루트 이거 안 배웠지?
근데 이거를 적분할지 몰라서 이 문제 못 풀어요.
네.
나만 못 풀었어, 이거?
이거 그 역함수, 너희 역함수로 풀 수도 있고, 이거 한 번만 가르쳐 줄게. 내가 안 가르쳐 줬었나? 얘는 역함수로 풀었을 텐데 이거 그 미적분 2에서는 이건 쉽게 풀리는 건 한번 보여줄게. 너희들은 근데 충분히 할 수 있어. 내가 가르쳐 줄게. 그냥도 풀어주고 역함수로도 풀어줄게. 그 다음 얘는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니까 위에 게 누구야? y는
뭐야, 3이요.
3이지. Y는 3에서 얘를 뺄 거잖아. 얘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야 되니까. 얼마서부터 얼마까지? 0부터 0부터. 근데 교점 찾아야 되지? 맞아요? 교점은 여기다 y에다 3 넣으면 돼. 넘겨주면 2가 되고 2가 되고 2는
9, 아니야. 8.
3, 3.
루트 x 플러스 1이 되니까 양변 제곱하면 4는 x 플러스, 아이고,
3.
아나.
x 플러스 1, x는 얼마? 3 이렇게.
3.
다시 하면 0부터 3까지 는 누구에서 누구 빼? 3에서 누굴 빼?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뺀 거를 x에 대해 적분하면 된다. 근데 이거 무리함수, 그러니까 무리함수 이거 정적분하는 거는 너희들 과정은 아니고, 근데 한번 풀 수 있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우리가 그 지수법칙을 배웠지. 지수법칙에서 루트 3은 어떻게 쓴다고 했니? 3에?
2분의 1.
이거 2분의 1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루트 x 플러스 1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플러스 1에 2분의 1제곱이라고 써도 되거든.
음.
알겠니? 그럼 내가 얘를 적분한다. 합성함수 적분할 때 어떻게 했었지? 여기다 뭐 더했지? 예를 들어서 뭐 x제곱을 적분할 때
1.
세제곱.
여기다 뭐 세제곱하고 3분의 1 곱했지. 똑같아. 여기도 얘 플러스 1 하면 플러스 1 하면 2분의 3이 돼.
2분의 3.
그러니까 x 플러스 1에 2분의 3제곱이 되고 역수 곱해주면 돼.
2.
3분의 1.
저걸, 아.
그 다음에 이제 0, 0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빼면 얘가 계산되는 거야.
아.
어렵진 않지? 한 번만 배우면 되는 거고. 근데 너희들 과정은 아니고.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면 이건 내가 다시 다르게 해줄 거야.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4가 되는데 얘가 얘를 마이너스로 좀 묶어줄까?
X 플러스 4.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쌤, 2, 2, 2.
응?
2.
아니, 가로쳐 있는 거지? 플러스 0. 그래서 맞지? 그 다음은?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로 얘를 다 묶어줄게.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0부터 3까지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어떻게 되겠어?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X 플러스 Y.
푸는 방법이야. 뭐 이렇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 적분할 때 아까 했던 것처럼 얘가 뭐가 된다고? 2분의 1하고 똑같기 때문에 얘 적분하면 x 플러스 1이 얼마?
1. 2분의 4.
2분의 3제곱이 되고 얼마 곱해?
3분의 2.
3분의 2를 곱하고 얘는 마이너스 2x가 이렇게 돼.
2x.
그 다음에 이제 3 넣고 0 넣고 뺀 거를 나중에 빼주면 돼. 알겠어요?
네.
자, 여기다 이제 먼저 얘부터 넣어볼까? 0 넣으면 1이 되고 1의 2분의 3제곱도 1이야. 그럼 뭐만 남어? 아, 3분의 2. 아니 뭐야. 3분의 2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넣으면 뭐가 돼? 0이 되지? 얘는 빼기 얼마? 0이 되네. 이렇게. 자, 얘 계산할게. 3 넣어볼게. 3 넣으면 3 플러스 1은 4의 2분의 1제곱은 2가 되고 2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4.
그러면 2의 세제곱 8이 돼. 8. 이해되니 이거?
아니요.
다시 여기서 3 넣으면 얼마가 된다고?
4. 4.
4는 2의 제곱이지. 2의 제곱에 2분의 1이면 2분의 3이면 얘하고 약분돼서 2분의 2의 세제곱만 돼.
예. 아, 아, 아. 네.
8만 남는다.
네.
8 곱하기 3분의 2는 3분의 16.
16.
그 다음 여기도 3 넣으면 빼기 얼마?
6.
6. 그 다음에 빼기 가로쳐야 돼 이거. 0 넣으면 1이 되니까 1의 2분의 3제곱도 1이고 곱하기 3분의 2면 3분의 2.
0. 0. 아, 네.
맞아요? 여기 0 넣으면 0이고. 됐어?
네.
이렇게 돼. 그럼 얘 먼저 계산하면 3분의 16에서 3분의 1 빼면 3분의 14.
14.
그럼 얼마야? 자, 3분의 14 되네.
근데 앞에 마이너스
근데 마이너스 붙여야지. 이제 마이너스 분배하면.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6이 있는데 마이너스 2 있으니까 뭐가 돼? 플러스 6이 되고.
플러스.
앞에 3분의 2 있지?
네.
그럼 이거 얼마가 돼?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12는 4니까 답은 얼마?
12.
이렇게 계산되는데, 이 과정 자체가 너희들이 이게 그 무리함수, 합성함수 적분하는 거는 너희들 과정이 아니니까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 근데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것만 보여준 거고. 자, 다시 한번 보면, 아, 얘를 지울까? 여기서 그냥 바로 볼까? 얘를 다시 보면, 어? 얘를 내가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렇게 약간 뒤집어서 이렇게 보자. 얘를 y축이라고 보고 얘를 x축이라고 볼게. 무슨 말인지 아니?
네.
그러면 이번에는 위에 게 누구냐면 얘고, 얘에서 얘를 빼는 거야. 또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야. 그리고 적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냐? 여기 얼마였지? 1부터 2까지, 2부터 어디까지? 3까지 적분하면 된다. Y에 대해 적분하면 돼. 얘는 y에 대해서 본 거야. 이쪽으로 이렇게 본 거는. 그럼 얘를 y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 되거든. 그럼 y에 대한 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얘를, 이 무리함수를 이걸 x는으로 바꿔줘야 돼. x는으로. 먼저 넘겨줘봐. 플러스를 넘겨주면 어떻게? 이걸 x는으로 바꿔준다고. x는으로. X는 fy 이런 식으로 바꿔줄 거라고.
X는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자, 먼저 넘겨주면 y-1은 루트 x 플러스 1이
나 뭐래?
플러스 1
되고 양변 제곱해주면 y-1의 뭐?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제곱은 x 플러스 1이 되고 x는 y-1의 제곱 플러스 1이 되니까 다시 쓰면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 1 되는 거.
1을 이항했는데 마이너스 1.
이거 1, 0에서.
아니, 아니요. 그 밑에 거.
아니,
아, 내가 오늘 잠이 졸려가지고 뭐가 또 실수했는지 안 보인다. 여기까지 됐지?
예.
그 다음에 이거 이항시켰니?
1을 이항하잖아요.
네.
예.
그럼 빼기 1 되네. <laughs> 그 다음 얘는 얼마가 돼? 0이 돼. 고마워. 자, 여기 우선 여기까지 되지?
네.
네.
얘가 그래프가 이런, 이 그래프를 내가 x는으로 바꿨고 얘를 y에 대해 적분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1부터 2까지는 얘가 위에 거 얘가 아래 거거든. 얘가 얼마야? X는 0이지. x는 0.
네.
이게 x는 0인 직선이지. y축은. 그래서 0에서 누굴 빼냐? 얘를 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렇게 식을 써줘. 1부터 2까지는 1부터 2까지 y에 대해 적분할 거야. 얘에서 얘 빼는 거야. 얘에서 얘. 얘는 누구지?
0.
X는 0. 0에서 빼기 얘는 누구야?
Y 제곱 마이너스 2y.
y제곱 마이너스 2y. 됐어요? 이걸 y에 대해 적분하면 되고 더하기 이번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2부터 3까지는 얘가 누구야?
Y.
y제곱 마이너스 2y에서 얘는 누구야? 0이니까 y제곱 마이너스 2y만 적분하면 돼. y에 대해서. 이러면 답이 똑같이 나올 거야. 답이 얼마였지? 2가 똑같이 나올 거야. 과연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자, 얘는 마이너스에 대해 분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y지. 맞아요? 자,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니?
네.
마이너스 3분의 1 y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y제곱 얼마 넣고 얼마 넣고? 2 넣고 1 넣고 뺄 거고 그 다음 얘는 3분의 1 y 세제곱 마이너스 y 제곱 3 넣고 2 넣고 뺄 거고. 자, 이제 2부터 넣어볼게. 2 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 넣으면 4. 자, 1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1 넣으면 1. 여기까지 되니? 자, 더하기 3 넣으면 그냥 9가 되니 9. 그 다음 9 빼기 얼마?
9,
3일 저 9. 어우, 안 보이네 진짜.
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 맞나? 아, 이거
이렇게 보면 이쪽이 양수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니까 저거 y 밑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안 붙여요?
이쪽, 그게 마이너스 붙인 거야 결국.
아, 그래요? 헐랭.
그치? 원래 있는 그래프에 마이너스 붙인 게 사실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뺐기 때문이야.
헐랭. 네.
자, 그런 개념으로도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2 넣으면 얼마? 지울게. 얼마?
3분의 8.
3분의 8. 3분의 8 빼기 얼마? 4. 이렇게 되지.
4,
자, 이거를 이제 계산하면 되니까 자, 한번 해볼게. 자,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 그럼 3, 마이너스 3분의 얼마가 돼?
7,
7. 여기 있는 또 3분의 1이 있네? 플러스 3분의 8이 있네. 마이너스 3분의 8 하면 마이너스 3분의 15.
1. 왜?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7하고.
더한다고요?
다 더하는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0은 마이너스 5니?
아,
예.
자, 분수는 다 계산했고 얘는 없어지고. 자, 그 다음 4하고 빼기라면 3.
4,
이건 더하기 4가 되니까 7.
7.
답은 얼마? 똑같이 나왔지. 그러니까 얘는 y에 대해 적분한 거고, 이런 식으로 풀어야 돼, 너희들은. 얘를 이렇게 y에 대해서 봐서 y에 대해 적분하는 걸로 바꿔서 계산을 해야 된다. 알겠어요? 연습해봐. 이거 y에 대해 적분하는 걸로. 예제 거의 225쪽에 4번도 y에 대해 적분하는 걸로 답지도 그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야. 그러니까 y에 대해 적분해서 한번 계산해보고, 무리함수도 이런 식으로 적분할 수 있다는 것도 좀 한번 보고, 정한다면 이런 식으로 계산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자, 다음 또 질문 없어요 이제? 자, 이제 넘어가 볼게. 진도 끝내야 되는데 어디 쪽이지? 몇 쪽이라고?
44.
244쪽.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스텝 2. 세 문제. 자, 여덟 문제 보고 끝나지 오늘. 자, 거기 보면 예제 5번 페이지 244쪽. 자, 이건 좀 껐다가 다시 할까? 배터리가 닳았네. 아, 이 배터리가 너무 닳아서 그게 문제네.
핸드폰이요? 카메라요?
핸드폰?
핸드폰이 꺼지면 얘도 꺼져요?
아니.
네, 켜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영상 촬영 중인데 잠깐 저걸로 끝내야 돼.
어? 지금요? 제가 말하는 거 다 나왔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너희들 이거 지금 교재가 다 끝나면 그
어.